비가 오네요. 베트남 남자밖에 없다더니 고등학교, 고등학교 같네요. 고등학교. 지금 십이월인데 기온이 삼십 도가 넘습니다. 그래도 비가 오니까 이럴 때는 비가 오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한 시간쯤 일찍 도착해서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랑 조인으로 칠 것 같습니다. 야, 핑크를 입을 거면 나한테 핑크를 입으라고 해야죠.
커플로 입기 싫어서.
옷 되게 이쁜데요? 왜 싫어요 지금? 다 찍고 있는데요.
돈, 나는 독단적으로 살고 싶어. 단독, 나만 튀고 싶어.
Where is the restaurant? Where? Thank you. 오, 쌀국수 있다, 쌀국수. 오, 삼겹살도 있네.
짠! 오늘의 오오티디 젝스믹스 핑크 골프 옷을 샀어요. 처음 입어봤는데 확실히 골프 칠 때는 좀 화사하게 입는 게 뭔가 사진도 잘 받는 것 같고, 이럴 때 밝은 옷 입지 평소에는 잘 못 입는 옷을 이럴 때라도 입어보자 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어때요? 괜찮나요? 젝스믹스가 비싸지도 않고 이쁜 옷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 모자는 올해 오월에 웨이하이 가서 사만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진짜 같죠? 삼겹살 드디어 등장. 우와, 맛있겠다. 이건 뭔가요, 옆에?
굴.
굴? 굴 치즈 그라탕인가?
하이.
와우.
굴. 굴.
치즈가 좀 굳은 것 같지?
음, 별로 맛.
<laughs> 역시 삼겹살이 짱이요. 비가 오다가 그친 것 같아요. 그래도 동남아 특성상 비가 계속 내리진 않아서 대부분 이제 스콜송으로 오다 멈추기 때문에 저희 이제 시작하는 세 시 오십 분? 그쯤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밥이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거 무료로 포함되어 있는 뷔페 이용권인데, 여기 봐봐요. 되게 넓고
이미 초토화된 우리의 식탁.
삼겹살이 나오는데 삼겹살이 맛있어요. 삼겹살.
여기 있는 이 무조림이 상당히 맛있었어요. 삼겹살 다 털렸고요.
음, 동파육.
와, 첫 쌀국수인데 닭이 그냥 한 마리가 들어있네. 참새만 한 닭.
음.
동파육, 삼겹살.
출발! 자, 첫 번째 홀을 향해 달려갑니다.
어, 시원한데?
오, 와, 역시 동남아는 그린이 아주 잔디가 너무 좋아요.
어, 이거지. 좋아, 좋아.
와, 시원하다.
예, 오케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아, slow in, quick out.
랄랄랄라, 고모배가 절로 나오.
Careful, careful.
응.
왼쪽.
어?
Sorry, sorry.
급, 급회전. 아, 저 앞에 가시는 분이 저희랑 join된 멤버인 한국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어? Left?
어, 혼자 오셨어. 오, good.
오케이.
자, 첫 번째 홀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 잘하는데요?
응, nice.
와, 자연. 새가 저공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땀, 땀차, 땀차. 첫 홀, 파 four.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갔어?
벙커 튀어서 그 벙커 벙커 사이.
그래? 얼마나
오, 성봉사.
오, my ball, right ball.
오, 나는 벙커.
오케이. 기다려도 골프인데 이렇게 망칠 수가 있냐? 누굴 탓해야 돼? 아. 아, 아, 멀리 와서 이게 뭐야?
인성 논란.
다섯 시간 걸려서 왔는데.
일곱 시간입니다.
아.
야. 어머, 어머, 번개, 번개, 번개 봤어요?
어,
아, 오늘 골프장이 제일 좋은데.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거 아닌데. 어.
으아.
아, 어떡해.
조졌죠? 어허. 어허.
갇혔다, 우리.
어허. 이게 무슨 일이고.
우리 갇혔다.
어허. 어허, 날씨 요정 어떻게 된 겁니까?
갇혔다, 우리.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야, 약간 이것도 감성 있는데? 카트 안에서?
뭐래? 한 홀 만에 쫄딱 젖어버렸습니다.
생쥐골.
아, 오늘 이벤트가 많네.
어떤 이벤트?
Delay 되지, 교통체증은 또 늦어지지, 뷔페는 맛있지, 비가 오네요.
이슈가 많네.
아.
아, 바람 stop it.
갑자기 확 어두워졌네.
어. 어, 야, 천둥 친 것 같아.
너 뇌우는 이거 못 치는데, 천둥 치면?
어떡해? 어떡해, 무서운데?
이거 또 사이렌 울리는 거 아니야, 여기도?
아, 썰람 올리는 듯. 울리나? 아, 뇌우는 좀 무섭지? 쓰게 하자, 쓰게. 나 일로 나간 거 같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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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둥 치다, 천둥 치다. 오케이.
어?
이야, 나갔나 배. 와, 갑자기 비바람 모드. 돌아와. 어머, 어머.
Good shot.
Nice! 오빠! Nice.
오.
오빠 nice!
오. 두 번째 홀. 아, 구름이 지금, 어, 구름이 지금 너무 먹구름인데요?
시원하다, 시원해. 야, 먹구름 오고 있어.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뭐, 낭만 골프 하는 거지 뭐, 비 맞으면서.
시원하네.
와.
지금 더워갖고 좀 와줬으면 좋겠어, 오히려.
응.
거의 뭐, 폭포야, 폭포. 결국 두 홀 홀별 정산 된다고 해서 아쉽지만 돌아가고 있습니다.